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며칠 전에 전북 정읍에 계신 구독자님의 연락을 받게 되었는데 구입을 희망해 주셨던 차량이 G80 차량이었었고요. 그리고 대화를 나누다가 원하시는 내용에 적합한 차량을 찾아드리기로 일정을 잡게 되었고, 차량은 전국으로 찾아보다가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이천십팔 년식의 현재 주행거리가 이만 팔천 킬로미터를 운행을 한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소유의 보험 처리를 한 내역이, 내차 피해 내역에 처리한 내역이 없었던 완전 무사고의 무교환의 무도색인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서류 내용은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이러한 서류 내용이었었고요. 그리고 차량의 등급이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 삼 점 삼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신차 기본 출고 금액이 오천오백만 원이었었고, 여기에 선택 옵션으로 총 세 가지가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우선 사륜구동인 H트랙, 그리고 스마트센스 패키지, 반자율주행 플러스 안전 옵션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까지 총 세 개의 선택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었고, 옵션 가격을 포함해서 신차 출고 금액이 육천이백만 원이었던 차량이었습니다. 이 년 차가 되었고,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가 아직도 삼만 킬로미터를 운행하지 않은 상태인데 서류 내용도 완벽하고 사고도 없었고 도색을 한 내역도 없었는데 불구하고 연간 감가가 천만 원씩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육천이백만 원이었던 이 차량이 판매 금액은 사천이백칠십만 원에 판매가 되었고, 차량이 있는 서울로 이동을 해서 점검을 진행을 하고 점검한 내용들을 보내드리게 되었는데 차량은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차량은 대전으로 가지고 내려왔고, 내려오는 길에 충분한 고속주행 테스트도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휠 한 짝에 상처가 있었는데 그 상처를 복원하는 출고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상처가 있던 휠이 깨끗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출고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고, 지금 이 차량의 색상을 보시면 일반적인 색상이 아닙니다. 짙은 브라운 계열의 색상인데 이 당시 이 색상을 넣으려면 추가적인 비용을 더 내야지만 선택이 가능했던 색상이었었고요. 색상의 명칭은 텐 브라운이라고 합니다. 제가 알기론 이 색상을 선택을 하려면 삼십만 원의 비용을 더 추가를 해야 선택할 수 있었던 색상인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지금 영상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보면 짙은 브라운 계열의 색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 검정색이 거의 대부분이고, 그리고 흰색, 쥐색 정도의 색상이 있는데 이 텐 브라운 색상은 정말 흔하지 않은 색상이기도 하고, 처음에 이 차량을 발견을 하고 텐 브라운 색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차량 색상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해주셨던 상황이었고요. 지금 저도 실물로 다시 한번 보고 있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색상인 것 같습니다. 신차 출고 금액이 육천만 원이 넘었던 고가의 차량답게 타이어도 컨티넨탈 제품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마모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장 타이어를 교체할 정도의 내용도 아닌 것 같고요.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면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기본 옵션인 차량이죠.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 최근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는 차량들은 출고 작업으로 실내 클리닝을 하곤 하는데 이 차량은 실내 상태가 나쁘지 않아서 실내 클리닝은 하지 않았습니다. 실내 클리닝 하지 않았는데도 실내 상태가 굉장히 좋았었고, 트렁크의 적재 공간과 그 밑에 보면 신차를 구입했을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그대로 보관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안쪽에 보면 이런 번호판 등도 아직 필름을 떼지 않았습니다. 이 G80의 차량 제원이 삼 점 삼 브이식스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엔진의 최대 출력이 이백팔십이 마력에 삼 점 영 그랜저 아이지가 이백육십 마력대입니다. 이 차량의 공차 중량이 이 점 삼 톤인데 차량의 중량 자체는 아무래도 크기가 있다 보니까 꽤나 무거운 편입니다. 그렇다 보니 연비까지 다 잡을 수가 없는 차량이고, 이 차량의 복합 연비는 리터당 팔 점 삼 킬로미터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엔진룸 안쪽을 살펴보면 엔진룸 안쪽에서 오일이 누유되고 부식이 있거나 사고 흔적이 있는 그런 내용은 발견을 하지 못했었고요. 그리고 엔진 오일의 상태를 체크를 해보면 교체된 지 정말 얼마 되지 않은 그런 엔진 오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엔진 오일 캡 안쪽을 살펴봐도 거의 신차급이라 봐도 무방할 정도로 상태가 좋았던 것이 특징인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현재 장착되어 있는 선택 옵션 중에서 이백만 원짜리 선택 옵션이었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옵션을 넣으면 실내의 소재가 더 좋은 소재가 장착이 되고요. 그리고 가죽 시트도 더 좋은 프라임 나파 가죽이 장착이 됩니다. 실내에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았었기 때문에 굳이 실내 클리닝까지는 하진 않아도 될 차량이라 생각이 들어서 실내 클리닝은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가죽 시트의 상태를 확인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손을 눌렀을 때 촉감 자체가 굉장히 좋고 굉장히 좋은 소재의 가죽 시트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오디오 컨트롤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런 보호 필름들은 아직 떼지 않은 그런 차량, 그런 상태였었고 떼지 않고 사용이 되었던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안전벨트의 필름도 그렇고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런 스피커, 스피커에 붙어있는 보호 필름도 떼지 않고 현재까지 사용을 하셨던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뒷좌석의 선 커튼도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제로 이 시트를 보게 되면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색상이기도 하고요. 이 색상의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을 영상을 찍어보면 실제로 보는 거랑은 조금 다르게 나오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프라임 나파 가죽은 굉장히 시트의 촉감도 좋고 변형도 잘 일어나지 않는 것 같고요. G80은 프라임 나파 가죽이 장착이 되어 있으면 이 시트 가장자리에 검정색으로 이런 테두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있으면 더 좋은 프라임 나파 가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운전석의 시트 상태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고 굉장히 깨끗했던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실내 클리닝 하지 않았고 실내 곳곳에 보호 필름들이 아직도 제거가 되지 않은 그런 상태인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 흡연을 한 흔적이나 냄새도 없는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이런 디자인의 차량이었고요. 저는 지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G80은 육 기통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설명으로 듣고 눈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운행을 해보면 확실하게 알 수가 있는데, 주행 질감 자체가 사 기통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들과는 아예 다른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연비가 조금 떨어지는 단점은 있지만 어차피 이 G80은 연비를 보고 타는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이 차량의 주행 거리가 이만 팔천 킬로미터를 운행을 한 상태이고, 그리고 선택 옵션 중에서 스마트센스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 플러스 각종 안전 옵션들이 결합이 되어 있는 선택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내 상태에서도 굉장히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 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을 넣으면 우드 자체도 리얼 우드라고 해서 원래 이 옵션을 넣지 않으면 유광 우드가 들어가는데, 확실히 이 리얼 우드가 들어가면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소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옵션들도 정상 작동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계기판에서 각종 다양한 옵션들을 선택하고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옵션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은 매뉴얼이 꼭 필요한데, 다행히도 이번 G80 차량은 차량 내에 신차를 구입했을 때 있었던 매뉴얼들이 전부 다 보관 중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북 정읍에 계신 구독자님께 진행해드린 제네시스 G80 차량의 소개 영상을 찍어 보았고요. 이제 저는 세차를 하고 이 차량을 탁송으로 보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탁송을 보내드리기 전에 깨끗하게 세차를 하고 보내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번 차량의 판매 가격이 신차 출고 금액이 옵션 포함해서 육천이백만 원이었던 차량이었는데, 취득세 제외하고 차량 가격만 육천이백만 원이었는데 이 년차가 된 지금 사천이백칠십만 원에 판매가 되었고 연간 감가율이 천만 원에 가까운 감가율을 보이고 있는 차량입니다. 하부 세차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세차장에 왔는데 하부 세차기가 있어서 하부 세차를 하고, 네, 이렇게 해서 전북 정읍에 계신 구독자님께 구매 대행을 진행해드린 제네시스 G80 차량의 세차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탁송업체에 탁송을 연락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직접 방문드리지 못해 죄송하지만 차량 상태가 뭐 좋았었기 때문에 전화통화로만 설명을 드려도 충분한 차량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탁송을 받으시면 전화통화로 차량 설명을 다시 한번 해드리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